자, 그럼 이제 함수의 우극한 또 좌극한이라는 용어를 소개하고 함수의 극한이 존재할 조건에 대해 알아보면서 새로운 주제를 공부해 나가야 되는데, 지금까지 이 함수의 x는 a에서의 극한 또는 극한 값이란 말은 많이 들어왔죠. 근데 우극한, 좌극한이란 무엇일까? 그 느낌을 좀 잡고 가자 그러면, 자, 우극한은 이 극한이란 용어 앞에 오른 우자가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좌극한은 극한이란 용어 앞에 왼 자자가 붙어 있어가지고 해당 지점의 오른편만 보고 생각하는 극한, 해당 지점의 왼편만 보고 생각하는 극한. 자, 이렇게 우극한, 좌극한에 대해 느낌을 좀 잡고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는 지금부터 해나가야 되는데, 자, 이 기호를 보면서 얘기 시작해 볼게요. 자, 이 기호부터 의미를 생각해 보자니 x의 값이 a보다 크면서 a 한없이 가까워지는 것을 나타내는 기호예요. 수직선으로 치면 x의 값이 a보다 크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것을 나타내는 기호라고요. 이 기호가. 그 다음에 옆에는요, x의 값이 a보다 작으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것을 나타내는 기호예요. 수직선으로 봤을 때 x의 값이 a보다 작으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것을 나타내는 기호라고요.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x의 값이 a보다 작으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경우 일 번 경우, 그 다음에 x의 값이 a보다 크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경우 이 번 경우, 이 일, 이 번 경우를 통틀어서 두 상황을 묶어가지고 우린 지금까지 자, x 화살표 a 두 상황을 묶어서 기호로 한 방에 이렇게 나타내 왔던 거예요. 의미를 얘기하자면 x의 값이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것을 나타내는 기호라 그랬죠. 자, 그래서 두 경우를 묶어서 이렇게 나타냈다 봐도 되고, 아니면 반대로 이 상황을, 자, 이 케이스와 이 케이스 상황을 나눠가지고 이렇게 표시해 놨다고 봐도 되겠죠. 자, 각자 기호의 의미가 잘 구분되고 있다 그러면 이쪽 그림을 보면서 이제 우극한, 좌극한에 대해서 개념을 정리해 봅시다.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와 같다 하고, 자, 그림과 같이 x의 값이 a보다 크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함수 에프엑스의 값이 일정한 값 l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그러면 그 값 l을 함수 에프엑스의 x는 a에서의 우극한이라고 합니다. 또 그림과 같이 x의 값이 a보다 작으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함수 에프엑스의 값이 일정한 값 m에 한없이 가까워진다 그러면 그 값 m을 함수 에프엑스의 x는 a에서의 좌극한이라고 합니다.
자, 실제 해당 지점의 오른편만 보고 생각한 극한, 해당 지점의 왼편만 보고 생각한 극한, 그런 느낌 맞죠? 그리고 나서 이 함수 에프엑스 x는 a에서 우극한, 좌극한에 대해서 기호를 통해서 수식으로 어떻게 나타내 줄 수 있겠냐? 자, 밑줄 친 바와 같이 얘기해 줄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이 식 통째로의 의미를 해석을 해볼게요. limit x가 a 플러스로 갈 때 에프엑스는 L이라 적혀 있으면은 x의 값이 a보다 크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함수 에프엑스의 값이 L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림에서 보고 있는 상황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고, 자, 밑줄 친 부분이 함수 에프엑스 x는 a에서의 우극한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값이 지금 L이라는 것이고, 자, 그리고 요 식을 볼게요. 이 식의 의미를 또 해석해 보자면 limit x가 a 마이너스로 갈 때 에프엑스는 m이라 적혀 있다 그러면 x의 값이 a보다 작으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함수 에프엑스의 값이 일정한 값 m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는 거고, 지금 그림에서 보고 있는 상황을 이와 같이 나타내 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 밑줄 친 부분이 함수 에프엑스의 x는 a에서의 좌극한을 의미하는 부분이고, 그래프 보니까 그 값이 m이다라고 식이 적혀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좌극한, 우극한에 대해서 용어 정리했고, 자, 그것들을 기호를 사용해 수식으로는 어떻게 표현해 줄 수 있겠는지에 대해 얘기해 본 겁니다. 이 타이밍에 제가 질문 하나 띄워볼게요. 만약에 이 극한값이 궁금하다 그러면 그래프 보고 뭐라 대답하면 될까요? 자, 이 극한값 생각해 보자니 x가 a 플러스로 갈 때, 또 x가 a 마이너스로 갈 때, 자, 에프엑스의 값이 여기선 m에 한없이 가까워지고 여기선 l에 한없이 가까워지는데, 우극한을 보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좌극한을 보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자, 두 값이 다르다 그러면 여기다가 답으로 L을 적을까요? M을 적을까요? 자, 만약에 좌극한, 우극한이 이렇게 다르잖아요. 그러면 이 극한 값은 L이라고도 M이라고도 해서는 안 되겠고, 그냥 이 식의 값, 즉 함수 에프엑스 x는 a에서의 극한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면 됩니다. 앞서서 함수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 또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를 보면서 그때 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겠다 그랬는데, 자, 좌극한, 우극한이 다를 때도 함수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럼 이제 궁금한 점이 생길 수가 있죠. 아, 도대체 언제 함수의 극한이 존재하는 거야? 또 언제 존재하지 않는 거야? 자, 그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정리하러 갈 거거든요. 우선은 좌극한, 우극한에 대해서는 요까지 얘기하고 극한값 존재 조건에 대해서 얘기하러 갑시다.